아름다운 춤으로 강원도민들에게 기쁨을 선사하는 강원도립무용단. 무대를 벗어나 때로는 마을회관에서, 때로는 거동이 불편한 도민들을 위해 직접 찾아 나섰습니다. 춤으로 따뜻한 위로를 전하는 현장 소개합니다. 강원도민의 삶과 열정을 춤으로 표현하는 강원도립무용단. 흥겨운 가락에 맞춰 연습 중인 단원들을 만났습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공연을 앞두고 있다는데요.
아무래도 저희 도립무용단 같은 경우는 이 강원도의 많은 도민들의 어떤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이 춤을 통해서 많은 것을 공감하고 또 즐기고 행복감을 잠시나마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만드는 게 저희의 역할이고 또 책임감, 사명감이라는 생각에 이십육 년 만에 우리 강원특별자치도립무용단에서 처음으로 기획된 찾아가는 공연 춤 보따리라는 것을 제가 이번에 이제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도내 아홉 개 지역 문화 소외 도시를 찾아 다양한 레퍼토리를 선보이는데요. 많은 여성 단원 사이 남자 단원도 있네요.
남자 단원은 저희 다섯 명 있어요. 고등학교에 동아리가 있었는데 발표해보고 이게 너무 멋있어 보여서 매력 있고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추천하지 않아요. 아직까지는 이제 남자가 이렇게 춤춘다고 하면 좋게 보시는 분, 어른분들이 많이 안 계셨었어요.
아버지의 반대도 있었지만 지금은 도립무용단이 된 아들의 꿈을 응원 중이시라네요. 여성 단원들도 꽃단장이 한창인데요. 그 사이에 또 다른 남자 단원.
여기도 오늘 인제
중학교 때 상품권을 주던 그 여장하고 춤추던 대회가 있었는데 저는 상품권에 눈이 멀어서 몸으로 하는 언어라는 것 같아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을 관객한테 전달을 하고 서로 대화라는 게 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때 굉장한 카타르시스가 느껴지는 그런.
출장 공연을 위한 연습이 마무리됐습니다.
끝까지 다음 주까지 사고 없이 공연 잘 마무리하는 게 우리의 역할이고 또 그런 사명감 가지고 책임감 가지고 더 열심히 해봅시다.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연습했으니 열량을 보충할 때.
네, 무용하시는 분들 이런 거 먹어도 돼요?
그래도 공연 전에 좀 힘내려고.
아, 그래? 아니, 평소에 관리하셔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죠?
버스로 한 시간을 달려 찾아온 곳은 인제의 한 복지시설. 오십여 명의 지적장애인들이 함께 생활하는 곳입니다. 모처럼 외부에서 온 방문이라 더 반가운데요.
오늘 뭐 때문에 이분들 오시는지 아세요?
아, 공연 때문에 거지.
무슨 공연하는데요?
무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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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용.
무용? 오, 잘하시네요. 아, 평소에 무용이나 이렇게 춤 좋아해요?
나는 가수 뉴진스.
뉴진스?
아이브.
아, 뉴진스 좋아해요?
나는 나는 박동현.
유명 아이돌 못지않은 공연이 될 춤 보따리.
여기 이, 이 공간에 다 앉으실 수 있을까요?
제대로 된 무대도 음향시설도 없지만 최고의 공연을 선보일 예정.
저희가 코로나를 거치면서 모든 봉사활동이 거의 다 끊어졌어요. 외부에서 사람이 들어와야지만 우리 거주인들이 뭔가 좀 활기가 있어지거든요. 예, 오늘 오셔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외부에서 사람이 오니까 너무 좋아하시잖아요. 예, 그래서 신청하게 됐습니다.
무대는 작지만 그 어느 때보다도 소중한 공연이 될 것 같네요.
진도북춤이라고 합니다.
진도북춤?
네네.
그거는 뭐 할 때?
뭐 할 때, 하라고 할 때, 아, 누가 좀 도와줬으면 좋겠는데.
이 춤은 전라남도 진도에서 지금까지 전해 내려오는 우리나라 대표적 민속춤의 하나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태평무는 왕과 왕비가 나라의 태평성대 그리고 국태민안을 염원하기 위해서 췄던 춤인데 국가무형유산으로 지정된 춤입니다.
왕비님들이신 거죠? 이렇게. 네.
너무 치아가 보이게 활짝 웃는 것보다는 약간 미소로 표정을 하는 걸로.
네. 원래 왕비들은 이렇게 활짝 웃으면 안 되잖아요. 아, 지금 활짝 웃으셨네요. 왜 왕비가 되지 못하셨어요?
저는 쟁강의 소녀가 되었어요.
아, 그래요? 테스트에서 탈락하시고 왕비.
제주도 지방에서 풍년제에 추었던 쟁강춤.
무속춤의 쟁강춤을 저희가 제가 재구성해서 만든 군무입니다. 양손 손목에 팔찌처럼 방울을 끼고 돌리기도 하고 치기도 하고 또 뿌리기도 하면서 그 소리와 몸의 움직임이 함께 어우러져서 추는.
그동안 이런 공연을 얼마나 손꼽아 기다렸을까요? 드디어 진도 북춤의 신명나는 북소리로 춤보따리가 펼쳐졌습니다. 앉아만 있기에는 너무나도 흥이 오르는데요. 관객들의 열띤 호응에 무용단도 더욱 신이 납니다. 단아하면서 기품이 넘치는 두 왕비의 태평무. 동작 하나하나마다 절제된 품격이 느껴지는데요. 어떤 뜻인지는 알 수 없어도 춤이라는 공통 언어로 소통하는 시간.
관객들의 그런 눈빛도 다 보이고 또 호응해 주시는 거 그런 거를 또 다 볼 수 있으니까 또 그런 거를 보면서 더 긴장되고 또 더 잘해야 되겠다는 그런 에너지도 받는 것 같아요.
저희 오늘 온 단체 이름 아시는 분? 우리 어? 우리 무용단? 맞았어요. 오, 맞았어요. 어, 장구 가락을 치면서 노래에 맞춰서 역동적으로 아름답게 추는 춤입니다.
공연이 시작될 때마다 알기 쉽게 설명해 주시는 예술 감독님 덕분에 춤에 대한 이해를 높일 수 있는데요.
신명나는 악기인 장구와 춤이 조화를 이루고 태평소 가락까지 어우러져 전통의 아름다움이 느껴집니다. 공연 후 사인 요청이 이어지는데요. 열혈팬 한 명 추가요. 어느새 춤보따리의 마지막 공연인 쟁강춤. 리허설 때보다 더 화려한 의상과 텐션으로 관객들을 압도하는데요. 어, 이렇게 인사도 없이 퇴장하시는 건가요? 아, 홀로 남아 마무리하는 모습이 더 인상적이네요. 춤 공연을 보기만 하는 게 아니라 배워볼 수도 있었는데요. 방울 소품도 손목에 차고 열정이 넘치는 관객들. 간단한 동작이지만 찰랑이는 소리도 즐겁고 함께하니 더 신나네요. 이번엔 음악에 맞춰 손을 흔들고 앉아있는 관객들도 손머리 위로! 와, 단원들보다 더 열심히 춤을 추는데요. 적적하던 시간을 화기애애하게 보냈는데요. 강원도립 무용단 역시 이런 에너지를 받을 수 있어서 감사한 시간입니다. 이어지는 앵콜 요청에 셀프 공연으로 마무리.
어떤 공연이 제일 재밌었어? 어떤 게?
부채, 부채 추, 추, 주부춤.
부채춤. 어, 어.
예, 방울. 장구 치는 게 재밌었어요.
장구 치는 거?
예.
어. 어.
부채도 하나 치는 게 재밌을 거예요.
아, 맨날 왔으면 좋겠어요?
네.
아. <laughs>
다음에 봬요. 네.
다음에 정기 공연.
네, 정기 공연. 또 해주세요.
그냥
아, 오늘 관객 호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네, 그래서 시작할 때보다 더 춤추면서 관객 호응 보고 저희도 흥이 올라가지고 너무 만족스럽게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그죠?
태평무 되게 어렵고 그런 음악도 어려운데 되게 계속 박수 쳐주시고 그래서 어, 하면서 너무 가슴도 찡하고 또 큰 무대에서 하는 그런 관객들한테 느끼는 감정하고는 또 다른 것 같아요.
단순한 공연을 넘어 사랑과 희망을 전하는 아름다운 몸짓. 소외됐던 마음들까지 따뜻하게 채워지는 시간이었습니다.